드디어 진짜 어게인 첫날 밤. 어마어마한 침대에 단둘이 누운 부부가 서로를 애틋하게 바라봅니다. 스위트룸이라 그런지 침대 시트도 차원이 다르네요. 보들보들 고슬고슬 뽀득뽀득. 피부에 닿는 촉감이 포근포근하기만 하네요. 영철이 특유의 중저음으로 내가 재워줄까? 하네요. 순영이 입술을 뾰로통하게 말아 내밀며 내가 해야? 하고 대봤습니다. 영철이 내가 재워줄까? 했던 말은 내가 죽여줄까? 하는 말의 완곡한 표현이었는데 순영이 눈치 못 챘네요. 영철이 갑자기 자장가 아닌 자장가를 부르네요. 엘비스 프레슬리의 Love Me Tender였죠. 젊은 시절 가끔 잠 못 자는 순영의 귓가에 대고 부르던 노래입니다. 영철의 중저음이 나직하게 순영의 빗장뼈를 스치며 귓불을 간질이네요. 부드럽고 달콤하게 사랑해주세요. 날 보내지 말아요. 당신이 내 삶을 완성해 주었기에 난 당신을 사랑해요. 젊었을 때처럼 혼신 다한 영철의 중저음에 꽃가루가 묻어나네요. 순영의 피곤했던 삭신을 노랫소리가 조물조물 풀어주네요. 그냥 녹아내리는데요. 2달 동안 열심히 아랫마을 치료와 회복에 매진했던 내 남편 김영철. 오늘은 드디어 끝까지 가나요? 푸른 부전나비 수컷의 날갯짓이 현란합니다. 암컷도 호응했죠. 두 마리의 혼신다한 날갯짓은 그대로 나비효과를 불러왔습니다. 먼 하늘이 번쩍하네요. 하늘과 땅을 가를 듯한 번개가 치더니 이어 숨 가쁘게 뒤따라온 천둥소리가 지축을 흔드는데요. 땅이 쩍 갈라졌습니다. 용암이 솟구치네요. 감내하기 힘든 열기가 낮은 구름을 불태웁니다. 더구나 아무 생각 없이 평온하게 밤하늘 수놓던 비늘구름이 솜사탕처럼 녹아내리며 꽃별을 쏟아붓네요. 비늘구름이 사라진 하늘 멀리 순식간에 소나기구름이 모여드는데요. 태풍이 몰고 온 빗줄기는 될 것도 아닙니다. 치솟던 용암을 때리며 거센 빗줄기가 사정없이 퍼붓네요. 용암의 열기를 못 견딘 빗줄기가 산산이 흩어집니다. 수증기가 다시 구름이 되었죠. 푸른 부전나비 수컷이 마지막 안간힘을 쏟습니다. 수컷의 꽁무니가 암컷의 꽁무니를 휘감았죠. 수컷과 암컷 두 마리 모두 혼절했습니다. 두 마리 거친 날갯짓을 끝끝내 감내하던 히아신스 꽃망울이 툭 터졌습니다. 만개한 히아신스 꽃잎 속 암술머리가 온몸을 흔들었죠. 세찬 소나기에 멍울졌던 씨방이 부르르 떨어댔고요. 영철이 그대로 몸을 포개왔습니다. 눈물 범벅 남녀가 다시 긴 입맞춤으로 잘게 이는 여운을 만끽했죠.